어, 게임 쪽에 제가 관심이 있어서 게임 회사 관련된 일은 어떻게 돌아가고 취업은 어떻게 하는지 너무 궁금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그 회사에 직접 찾아가면서 궁금했던 거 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고 생각하니까 좀
어, 일단 제가 학교를 아직 안 다녀봤으니까 학교에 대한 궁금한 점도 많고, 그리고 약간 펍지를 존경하는 마음도 있어서 약간 신청했는데 걸려서 기분도 좋고, 그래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크래프톤 펍지 스튜디오에 소속해 있는 크레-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 정병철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어, 신규 프로젝트에서 지금 팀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반 대학교를 갈 생각을 했는데 게임 쪽에 관심이 많아서 게임을 어디, 아, 게임 개발을 어디서 배울 수 있을까를 찾고 있다가 어, 지인분한테 추천을 받아서 해당 학교에 와서 어, 수업을 듣고 그 게임 업계 쪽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는 펍지라는 회사를 목표한 건 아니었고요. 어, 여러 가지 회사를 지원하다 보면서 어, 이 회사를 면접을 보게 되고 어, 이 회사랑 나랑 많이 맞을 것 같아가지고 해당 회사에 입사하게 됐고요. 어, 그 다른 회사도 많이 면접을 봤지만은 펍지만큼 자유롭고 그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는 회사는 어, 아, 배울 수 있는 회사라 생각해서 이 회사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거기 관련 직군은 어떤 게 있고, 그리고 그 직군마다 하는 일이 뭔지 궁금해.
아, 이게 프로그래머라는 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컨텐츠 프로그래머가 일단 저희가 실제 게임 구현을 해서 뭐 총을 쐈을 때 쾌- 나간 총알이 나간다던가 이런 게 이제 컨텐츠 프로그래머고요. 이제 엔진 프로그래머는 좀 더 딥하게 들어가는 건데 뭐 최적화나 아니면 뭐 렌더링 같이 뭐 이제 저희가 컴퓨터 아, 게임이 버벅 안 거리게 막 해주는 그런 분들이 엔진 프로그래머고요. 이제 물리 쪽이나 이쪽을 더 잘 알아야겠죠, 엔진 쪽은. 그 다음에 서버 프로그래머가 있는데 서버 쪽은 이제 그 멀티플레이가 저희 나라 일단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멀티플레이 같이 이제 최적화, 서버 최적화 이쪽으로 많이 하는 게 서버 프로그래머여서 총 한 제가 보기엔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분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일단 프로그래머한테 지금 가장 힘든 점이나 장단점 같은 거가
어, 힘든 점은 역시 타 직군에 비해서 버그를 고치다 보니까 야근이 잦은 게 일단 단점이긴 단점이고요. 근데 장점은 그만큼 어, 뭔가 회사에서 리턴을 해준다는 점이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여러 회사 지원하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거기서 막 공, 공통되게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좀 가산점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어떤 포트폴리오를 쌓아야 된다든지 그런 게 있었나요?
아, 그 이제 저희 일단 팀 프로젝트를 한 거 안 한 걸로 좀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팀 프로젝트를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팀에 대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 아니까 이게 그쪽에 대해서는 가산점이 좀 큰 것 같고요. 근데 개인 포트폴리오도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팀 포트폴리오면 아무래도 좀 더 회사 쪽에서 많이 봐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일단 유니티를 위주로 많이 알려주는데 저는 언리얼을 따로 독학을 해서 그냥 언리얼 쪽으로 나아가고 싶어서 아마 그쪽 부분을 좀 더 공부한 것 같아요.
지금 프로그래밍 쪽을 전공하셔서 그거 졸업해가지고 회사 들어가신 거잖아요. 그러면 처음 딱 이 프로그래밍 직업을 선택하셨을 때 이게 뭐 이런 거 잘하는 사람이 하면은 괜찮겠다라는 그런 게 있나요?
네네. 어, 제가 기획이랑 아트 쪽, 프로그래밍 쪽 세 개 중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뭔가 하나를 잡고 진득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프로그래밍 쪽에 선택하게 됐고, 이제 새로운 기능이나 개발을 할 때 뭔가 모험심을 넘, 모험심을 가져서 이제 도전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직종이라 생각해요. 뭔가 기획서 사양서가 왔을 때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구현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오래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타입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긴 해요.
일단 저희도 한국아이티 직업 전문학교에 이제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걸 좀 준비를 하셨는지.
저는 뭐 뭔가 딱히 그렇게 준 그렇게 준비하진 않았는데 이제 어 자격 점, 어, 정보 처리 산업기사 이런 것 좀 공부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학교 갔을 때 진짜 전공 지식을 좀 더 배울 수- 배울 때 수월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게 많이 공부했었죠. 근데 딱히 뭔가 크게 준비할 것 같진 않, 안 해도 되고 아마 학교에서도 어, 예습으로 예습 과정으로 뭔가 사이트 같은 걸 주는데 그 사이트에서 공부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제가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학과를 지원했는데 이게 만약에 계속 나중에 공부하다가 이게 나한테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판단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혹시 선배님네 회사에서도 막 하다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아예 그냥 컴퓨터랑 관련만 돼 있고 게임 회사 아닌 다른 회사로 이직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그쵸. 이번에 다른 회사로 가신 분도 있긴 한데 이제 완전 게임 업계가 아니라 금융업계 쪽으로 가시는 분도 있고 이제 어쨌든 프로그래밍이라는 직종이 C 플러스 플러스, C샵을 배우다 보니까 어, 자기가 마음만 먹고 다른 쪽에 좀만 공부만 하면은 이제 금융이나 웹 쪽 아니면은 요즘 핫한 그 에이아이 쪽도 많이 나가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씨 플러스 플러스나 씨샵만 배운다면은 굳이 게임 쪽이 아니라도 다른 쪽으로 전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혹시 일하시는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나요? 그 펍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아무래도 이제 시간을 딱히 정해주지 않아가지고 자율 출근제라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에 출근하고 이제 코어 타임 시간에만 일을 하고 퇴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고요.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 재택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유로운 문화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그러면 이게 협업 과제가 일단 좀 중요하다 했잖아요. 협업 프로젝트.
네, 맞아요.
그거 말고 혹시 따로 준비한 개인 프로젝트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
아, 이제 제가 팀 프로젝트를 하나를 하고 그냥 개인 프로젝트를 총 두 개를 했는데 이제 하나는 유니티로 한 팀 프로젝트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원들이 언리얼을 이제 사용하는 분들이 적어가지고 유니티로 하게 됐고, 이제 개인 프로젝트는 언리얼로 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아예 엔진을 안 쓰고 그냥 날 것 그 다이렉트를 사용해서 만든 프로젝트가 있는데, 아무래도 다이렉트를 사용하면은 이제 회사에서 이분 이제 이 사람이 엔진을 그래도 좀 아, 깊이 이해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해서 개인 프로젝트도 준비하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혹시 그러면 이게 프로젝트 말고 취업 준비하실 때 따로 또 특별하게 준비하신 게 있는지?
어, 프로젝트를 대부분 하긴 했는데 따로 준비한 거는 뭐 필기 시험 준비? 필기 시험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 뭔가 얻어 배워서 공부할 데가 없으니까 면접을 보면서 나오는 문제들 장, 그 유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형 같은 거를 공부하고 아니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정보처리 산업기사 거기에 나오는 내용이 대부분 내용으로 많이 나와요. 시험 문제로. 그래서 그거 위주로 공부를 해서 필기 면접, 면접을 봤죠. 프로그래머라는 길이 그렇게 편한 길은 아닌데 다른 직종에 비해서 때 했을 때 실제로 내가 만든 게 보이다 보니까 가장 성과랑 이제 그 희열감을 느낄 수 있는 직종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아무래도 보다 기술직이다 보니까 어, 게임 업계 말고도 다른 쪽으로 많이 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 프로그래머가 됐을 때 내가 얼마큼 내 기술 축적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직접적으로 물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되게 알뜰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아전 알, 알아보고 게임 관련된 전공 생각하면서 궁금했던 점 너무 많았었는데 제가 궁금했던 점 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선배한테 물어볼 수 있어서 대답 얻고 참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